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아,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갖고 목이 완전히 갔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말을 조금 줄이, 줄여, 줄여서 하겠습니다. 아, 제 번호, 요 번호로 어, 판매하실 물건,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보내주시면 제가 검토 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물품 번호 구백이십삼 번입니다. 모과나무입니다. 모과. 모과나무인데, 아, 모가 커요. 어, 여덟 주 세트로 갑니다. 세트. 여기 어디? 아, 문경입니다. 문경. 경북 문경. 아, 요게 오, 그 사진 보셨지만 오십삼 점 나옵니다. 오십삼 점 큰데 반파야, 반파. 어, 이게 뭐, 이거 뭐, 이거 뭐 걷어내고 뭐, 뭐 나름대로 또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 있어요. 그죠? 이런, 이런 느낌. 다 걷어내 갖고, 그죠? 뭔가 처리하면은 뭔가 좀 재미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상, 근상이 아닌 이런 데, 이런 데 부분에 완전 다 간 게 아니라, 그죠? 싹 걷어내면은 뭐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뭐 페로스가, 그죠? 오래전에 이렇게 돼갖고 다 있으니까 참고들 하셔갖고, 음, 여기 문경이니까 언제든지 오셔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요 얘가 어, 삼십오 점 나, 삼십오 점. 위에는 다 중동 날려갖고 뭐 키는 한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녹지거리는 나, 가져가시는 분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조경업을 하시는 사장님은 아니고, 어, 장비업을 하시는 사장님이 예, 있기 때문에 어, 녹지거리는 안 했습니다. 요것도 이제 요런 거, 음, 사이즈도 다 적어 드리고, 음, 모과나무가, 아유, 목소리가 좀 부담, 부담되시겠는데, 모과나무가, 그죠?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정원에, 정원이나 뭐 어디 공사하실 때 꼭 필요한, 그죠? 꼭 필요한 게 필수, 필수 수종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여덟, 여덟 주 세트로 한 번에 나가니까요. 한번 유심히 보셨다가 필요하신 분 분명히 있, 계실 겁니다. 전국에. 어, 하면 되고, 아, 여기 적어 있어.
가기 전에 요 이끼석, 이끼석 필요하세요? 어, 이끼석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어, 이것도 엄청 비싸던데 알아보니까. 네, 여기 사장님이 많이 모아놓으셨어요. 이거 이끼석 다 전체 일괄로, 개별은 안 돼요. 개별은 안 되고 저한테 혹시, 혹시나 어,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전체로 상차해 드립니다. 근데 가격은 어, 이거 뭐 요즘에 이런 게 나오기가 좀 어렵잖아요, 이제. 그죠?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은 저한테 제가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크게 뭐 이거는 뭐 그냥 스탠다드 모가라, 그죠? 그냥 뭐 특수목은 아니고 조경 공사나 뭐 정원에, 그죠? 뭐 베이커리 카페나 오픈, 아, 저 청주, 청주 그 바베큐장 거기도 괜찮은데 이런 거 사장님, 이런 거 싸게 나왔을 때 이렇게 모가니까, 모가는 뭐 잘 삽니다. 어, 그래서 크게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하지만 여덟 주 세트라는 거, 여기는 이제 어, 문경이니까 언제든지 오셔갖고 보시면 되고, 자연수형입니다. 자연수형. 그냥 예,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장비업을 하시면서 모아두신 거니까요. 이제 가져가, 가져가, 어, 가, 다음 분께서 가져가셔갖고 조금만 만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래전에 갖다 놓으셔갖고 뭐 크게 뭐 아들이 날 일도 없고, 여기는. 자, 여기도 이런 거 좋죠. 이런 거는 뭐 벌써 몸이, 예, 어, 아주 좋습니다. 아유, 여기 이런데 막 이런, 이런 데 선도 나름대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자연적으로 뭔가 내용은 좀 있습니다. 구성지게. 굳이 뭐 철사 같은 거 안 걸, 안 걸더라도 이대로, 아이고, 그죠? 아, 이거는 이제 이런 건 이제 가정집에서 나온 거, 가정집에서. 가정집에서 막, 막 잘라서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나름대로 그냥 너무 칠렐레 팔렐레도 아니고 그냥, 그냥 구색 맞추는 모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돌 다 드릴게. 음, 가져가세요. 자, 이 여덟 주 세트는 어, 문경이 있습니다. 굳이 크게 설명드릴 게 없기 때문에 어, 어, 여기서 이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만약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갖고 어, 방문하셔갖고 직접 여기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제가 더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가 어딨냐, 다들 제목 밑에 조그만 글씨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예, 설명란인데 열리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 있습니다. 가격은 참고들 하셔갖고요. 음, 다음 주인께 가서 예쁜 데 가서 어, 사랑받으면서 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아, 목소리, 어, 목소리 이상하죠? 아, 감기 병원에 가서 링기도 먹고 왔는데 아직 안, 음, 안 돌아왔어요, 목소리가. 아, 이렇게 좋죠. 뛸 수 있습니다, 이거. 예. 안녕.